자, 안녕하세요. 비아소입니다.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일단 구독자 1000명 만들어주신 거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선수조합. 오늘은 카드깡 이렇게 쭈루룩 해볼 건데, 지난번에 카드깡 했었죠? 카드깡 이렇게 쭉 한 거 타자만 벌써 많습니다. 투수도 이렇게 쭈루루루 많죠. 오늘은 스페셜도 좀 있으니까 코치도 많거든요. 코치도 많다. 코치 스페셜이네 거의 다. 자, 그러니까 한번 바로 이거 플레이도 좀 많으니까 어떻게 가야 되지? 플리스스스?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플리스스스. 아, 지난번에는 조합에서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이번에 과연 먹을 수 있을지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가자! 오! 죄다 히어로지만 손시헌 골글 하나 있네요. 손시헌 골글. 느낌 볼까? 4번? 아, 2번으로 갔네. 2번으로. 프리스스가 좀 안 나오나? 한 번 더. 오, 아니네요. 그건 또 아니네. 자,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가보죠. 아, 한영준. 이번엔 풀히히. 풀히히 한번. 아, 오, 뭐야, 장성호. 오, 이호준 레전드 제로네요. 호호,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5번? 아, 제자리였어. 아, 제자리. 초위씨는 오늘 제자리인 걸로. 어우, 오, 김종환이 두 개나. 우후. 자, 플래티넘! 와, 유지원. 아, 유지원. 지난번에 그거 영상에서 먹었던 유지원이 또 나왔네요. 플리스스스 한번 가보자. 아하. 그래도 플레가 좀 뜨는데? 2번! 아! 이걸로 치다니. 플히히스스. 이번엔 플히히스스. 아우, 오, 공구 곽정철. 오, 또 뵙네요. 공구 곽정철. 지난번에 1번에서 놓쳤는데 1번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아, 성영재가 나왔네요. 자, 좋습니다. 스스스 한번 더 이렇게 가보죠. 아우, 오, 정찬헌 라이브 카드랑 안권수 라이브 카드. 이거 정찬헌은 좀 먹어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정찬헌? 제자리? 아, 플리스스스 한번 또 가보도록 하죠. 오, 아, 04 홍성흔. 아, 아쉽다. 아, 이거 골글로 왔으면 좋은데. 일단 신윤호 골글이랑, 오, 있네요. 좋습니다. 한번. 아, 어렵다. 2번. 아우, 민경삼 나고, 플리스스스. 이만수, 이거 뭐야? 아, 박경완 레전드. 아이씨, 보다가 뒤집어버렸다. 4번? 아, 이만수 나왔네요. 아, 근데 이건 먹을 필요가 없어서 이건 그냥 갈아도 되거든요. 이거 그냥 갈아보죠. 가지! 오, 홍현우 스탯 좋은데. 자, 빨리빨리. 아, 정경배. 아, 너 풀되게 좀 많이 먹는다. 풀히히. 이렇게. 자. 아, 이거 02 이상은 레전드 재료 그거거든요. 이승엽 재료라서 먹을 필요도 없고. 나지완! 아, 제자리였네. 오늘 너무 느낌 없는데? 이렇게 한번 가보죠. 오, 김성환 골글이랑 09 이종범. 오, 09 기아가 좀 뜨네요. 아까 이 5번에서 놓쳤잖아. 5번. 아, 오, 그래도 골글 하나 get했습니다. 골글 하나 get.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아니다, 조합 골글이랑 레전드 재료 이렇게 껴서 넣어보자. 좋은 거 뜰라나? 에이, 09 엄정욱이 나왔네요. 6번. 아, 이호봉 씨 나왔네요. 다음. 아, 좀 안 나오는데? 좀 오늘 뒤집기가 별론데? 하하, 뒤집기 확률 너프당했나? 이렇게 한번 또 한번 더 가보죠. 오, 윗줄은 플레, 밑에 줄은 히어로. 김주찬이 또 두 장이네요. 나오는 것만 나오나봐 오늘. 자, 김주찬 하나 내려가지 않을까? 하나 정도? 5번? 오, 김주찬. 김주찬 얘기하니까 김주찬 주네. 자, 그 다음에 아니, 히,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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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이렇게. 오호, 아하, 좀 아쉽습니다. 뒤집기가 좀 안 나오는데? 6번. 아, 박경완. 아쉽다, 아쉬워. 플리스스. 이거 스페셜이 좀 많이 남을 것 같아.
오, 김재환 골골. 플래티넘은 이 플래티넘 잘 안 나오네. 플레로 좀 나오지. 4번. 에헤이. 자, 그 다음에는 바로 가보고죠. 한 어느 정도 남았나? 그래도 꽤 많이 남았죠. 이거 플레가 좀 많은 것 같아. 플레 좀 많고. 자, 이렇게 가보죠. 아, 원종현 라이브 카드. 아, 이거 있는 건데. 아. 자, 아무 플레나 먹어보죠. 7번. 아, 호세. 아, 오늘 느낌이 왜 이렇게 안 좋냐? 플리히. 아, 별론데. 7번. 오, 나이스. 간만에 먹어봐. 오호. 아, 좀 안 좋다. 안 나와. 잘 안 나와, 보면은. 2번? 아, 이승호. 플, 키스스스. 이렇게. 아하이. 언제쯤 나올라나? 오선진? 오선진 잘하나요? 오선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어차피 먹지도 못했습니다. 자, 가보죠. 오후. 이거, 진짜 너무 안 뜬다. 지금, 박기혁 먹었고. 홍건이 갈 뻔했다. 오씨. 자, 이렇게 한번 또 가보죠. 풀히히. 자, 가보죠. 진짜 너무 안 뜨는 것 같은데? 좀 나중에 떠줄라나? 아직 카드 많이 남았으니까. 한번. 아, 근데 내 손도 만만치 않은데? 내 손도 만만치 않은 똥손인데? 하하. 너무 안 뜬다, 너무 안 뜬다. 천천히, 천천히. 집중, 집중. 1번. 아, 집중을 해도 의미가 없죠. 의미가 없지요. 진짜 근데 너무 안 뜬다. 뭐라도 좀 하나 떠줬으면 좋겠는데. 2번? 아, 너무 김치만 먹는다? 아니, 너무 히어로만 먹는다. 풀만 먹는데? 오, 윤명준. 윤명준 괜찮나요? 윤명준 잘 하나? 모르겠네. 그래도 이거 왠지 4번에 있을 것 같아. 이거 왠지 4번이야. 아, 김원석. 아, 좀 조합을 바꿔야 되나? 오, 거의 다 썼는데? 조합 거의 다 했는데? 너무 안 뜬다.
오, 장종훈. 오, 능력치가 좋네요. 오늘은 느낌대로 가봐야겠어. 1번. 1번 한번, 아니, 아니, 느낌대로 말고 1번 한번. 아, 왜 이렇게 안 뜨지? 너무 안 뜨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제 플리 스스스 이렇게 한번 가보죠. 너무 안 뜨는데? 너프 됐나? 확률 너프 됐나? 아, 허준혁. 자, 그 다음에는 자, 플리 스스 스스스 이렇게 가보죠. 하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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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이 안 되는데? 좀 눈호강 좀 하고 싶은데. 아, 김용훈 먹었고. 코치들로만 가봐야지. 코치들로만 이렇게 짜르르. 오, 야, 코치들로만 하니까 더 잘 나와. 김명수 레전드 재료랑 플래티넘 아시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3번! 아, 소녀. 코치가 좀 잘 뜬다. 코치 이렇게 짜라락 한번 가보자. 에이씨, 아까만 잘 뜬 거였네. 5번! 아, 권혁. 그 다음에는 이렇게 또 가보죠. 아, 이런 거 먹기 어려운데. 5번? 5번? 느낌 왔어? 아, 이호준. 자, 그러면은 지금 플레가 좀 많은 것 같아. 아니다, 풀 히히 이렇게 풀히히 한번 가보자. 풀히히. 오, 아, 나 이거 장필준 이거 국대인 줄 알았어. 삼성이 파란색이라서. 하하. 일단은 플레. 제발 플레. 근데 풀 나올 것 같아. 3번. 아, 다행이다. 권명철. 권명철 먹었고, 이거 풀풀히 한번 가볼까? 이건 진짜 좋은 거 하나 줘야지. 아, 너무 안 나온다. 이번에는 너무 안 뜬다. 7번. 아, 박기남. 이거 조합을 어떻게 할까? 일단 홍건희는 하면 안 되고, 홍건희는 납둬야 되니까 스스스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한번 해보죠. 오, 산체스. 하지만 나에겐 필요 없는 카드죠. 2번. 아, 1번이었다. 아, 더 옆이네. 아, 그 다음에 풀풀 히? 히? 풀풀 히? 아니다. 풀풀 히 다 해보자. 이렇게 해보자.
오! 야, 씨, 드디어 하나 나온다. 플레 골글 하나 나온다. 아, 어렵다. 근데 이거 솔직히 그렇게 좋지도 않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그래도 골글이니까. 다 놓치고 하나 줄려나? 아까 산체스 1번에서 놓쳤잖아. 4번에서. 1번 가볼까요? 1번? 아, 근데 나 왠지 4번 같아. 4번? 아, 느낌대로 가? 4번. 어! 아, 이럴 수가. 마지막 카드까지 이렇게. 아, 너무 불되었다. 아무것도 안 남았어, 이제. 아, 이거 홍건이는 그거니까. 판타지 라인업 넣어야 되니까 못 넣고. 아, 오늘은 진짜 이득 본 게 하나도 없네요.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